어, 주식회사 제네스메디칼 현종은 대표님 앞으로 회장님 나오셔서 예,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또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아하.
예.
음, 저 제네스메디칼의 현종은입니다. 그 이제 회장님하고는 제 이사장님하고는 한, 음, 한 오, 육 년 전에 이제 국회에서 이제 나눔이라는 그런 모임으로 만나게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이제 하셔서 참 성공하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원래 아이티를 하다가 이제 상장사를 좀 경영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하다가 이제 지금 제가 드린 이제 저희는 보톡스 해서 이제 화장품 이런 쪽에 이제 건강에 대한 것만 해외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우리 국내 일 등 이제 포스 시스템이 저희 국내 일 등이라 케이티가 투자한 에서 우리가 한 삼십만 시스템 키오스크 이런 거를 저는 아이티맨이니까 관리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월수금은 이제 주로 그쪽에서 여러분이 아시는 컴퓨터 쪽에 시스템 구축이라든가 이런 걸 하고, 화목은 저희들이 이제 이 새생명처럼 좋은 건강에 좋은 음, 건강식품 마스크팩, 아까 이제 저, 어, 뭐 어떤 분 말씀하셨듯이 저희들이 지금 하남에 한 사백 평의 경희대 원장님이 나오셔가지고 차린 한방병원을 차려놓고 음, 새생명을 고쳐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기 저분하고 이제 한번 딱 그렇게 인연을 맺어주셨는데 우리하고 딱 맞고요. 주로 낮에는 저희 저 압구정에 있는 압구정 공주떡집이라고 국내 아마 떡집으로는 일 등일 겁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화목은 전산하고 시스템 구축 피지 이런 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주로 저는 이제 압구정하고 이쪽에 있습니다. 혹시 압구정에 오셔서 차를 못 댈 경우 언제든지 오시면 주차는 공짜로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오셔서, 어, 많이 많이, 예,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압구정동 갈 일이 많은데 주차 공짜라고요? 예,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예. 예, 다음은 네이처.
저렇게 저렇게 감동을 받은 것.
예, 그러세요? 우리는 같이 왔어요.